LG이노텍입니다. LG이노텍은 주가가 워낙에 급락을 했는데 실적이 1분기에도 좀 부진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주가가 이제 줄줄 흘려 내려간 것이죠. 왜냐하면 삼성전자에서 갤럭시를 이제 출시하는 시기가 바로 1월 말이었기 때문에 애플 같은 경우는 애플폰에 주로 납품하고 있지 않습니까? 광학 카메라 렌즈를 납품하고 있는데 얘들이 지금 현재 이제 비수기이기 때문에 이제 실적이 좀 주춤할 것이다 이랬는데 예상보다는 조금 좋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는 대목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이제 그 아이폰 같은 경우에 말이죠. 아이폰 요번에 이제 2월달 그 신제품으로 아이폰 16e, 요게 이제 그 카메라가 이제 전 후면에 이제 카메라가 부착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LG이노텍 단독 공급으로 그 제품에 대해서는 단독 공급으로 돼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실적이 예상보다 조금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환율이 지금 현재 계속해서 1448원대, 그러니까 이제 1440원 해가지고 1400원 중반대에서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런 환율 효과까지 가미돼 가지고 조금씩 개선될 소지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이제 워낙에 우리 그 삼성 전기라든지 삼성 전자그룹의 그 종합부품사죠. LG그룹의 이제 종합부품사가 LG이노텍인데, 이게 이제 나머지로 확대, 애플 외에는 이제 나머지 확대가 조금 부족해요. 예전에 이제 LG전자가 스마트폰을 만들다가 이제 그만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서 오는 괴리가 좀 있었죠. 그렇지만은 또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전기보다는 LG이노텍을 애플이 더 찾는 그런 형태가 되었기 때문에 애플이라는 이제 주도적 어떤 입지, 그 다음에 미국에서 또 트럼프의 그 관세 정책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 어쨌든 자국산 제품을 많이 쓰도록 유도하는 그런 일련의 구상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본다면 최악의 상황은 이제 지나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LG이노텍은 한 단계 더 레벨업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런 이제 박스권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자, 보세요. 지금 이 자리가 바로 직전 고점을 이제 돌파하는 자리가 되겠고요. 그죠? 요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가 되겠고, 그 다음에 박스권 상단 이제 이 자리인데, 이 자리도 지금 살짝 돌파하는 흐름이죠. 물론 이제 120일 이동평균선이 강하게 이제 하락 각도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매물이 좀 있는 것은 사실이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오전 10시 25분 현재 거래량이 부쩍 늘어나는 것을 감안해서 본다면 이는 물량을 소화하는 것이고, 모르긴 해도 수급적으로 보면 외국인이라든지 이런 공매도 세력이 숏 커버링이 같이 엮어가면서 주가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그 120일 이동평균선을 뚫어가면서 주가 진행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진행이 된다 했을 때 주가는 우리가 충분히 상승세를 어디까지 예상해 볼 수 있느냐는 딱 나와 있습니다. 바로 22만원이 되겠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 자리에서 매물이 좀 많아요. 여러분들 이 자리가 지금 매물이 많기 때문에 거래량이 반드시 터져줘야, 이 자리 거래량이 많지 않습니까? 음봉에, 그것도 장대 음봉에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121선 제가 얘기하면서 이게 하락각도 또 이 매물, 대기 매물. 그런데 거래량이 충분히 오늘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매물들을 소화를 하면서 진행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는 것은 주가가 이 매물을 소화하면서 진행이 되면 그 이후에는 이제 매물이 별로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 자리에 보면 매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신 이런 자리에서 이제 추세적인 이제 저항, 그 다음에 이제 갭을 메꾸는 자리, 이런 자리가 이제 22만 원에 걸려 있으니까 22만 원이 1차적인 목표가가 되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봐요. 22만원 라인에서 진행됐을 때 주가는 그 다음에 이제 흐름 자체는 어디에서 이제 걸리냐면 여러분들 바로 이 자리입니다. 지금 이 자리가 24만원 자리죠. 그러니까 24만원 자리에서 2차적으로 걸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24만원 좀 힘을 내면 뭐 25만원까지 갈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그건 실적 데이터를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일단 22만원을 1차 목표가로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기술적으로 어떤 반등의 흐름으로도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돌파하자면 24만원까지 본다. 이런 관점으로 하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바닥에서 첫 반등에서 강하게 양봉으로 때려 올라가고 있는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천재투자TV였습니다. 천재투자TV에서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으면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를 해주시면 제가 얼마나 힘이 나겠습니까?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3초 시간 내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르고라는 채팅 어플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오르고 채팅 어플에서는 이런 종목을 사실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중에도 주가가 좀 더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뭐 1, 2% 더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들께서 좀이라도 더 빨리 이런 타이밍을 잡고자 한다면 바로 오르고 채팅 어플을 이용하면 좋은데, 여기는 제야에서 제일 잘한다는 24명의 전문가들이 전부 다 무료로 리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전문가가 매수가 매도가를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내주니까 얼마나 편하게 이제 수익이 나겠습니까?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수수방관하고 있어 버린다는 것은 수익을 전부 다 포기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오르고라는 채팅 어플을 채팅 어플이라고 그랬습니다. 어플은 어디에서 다운로드 받습니까? 플레이스토어에서 한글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보면 오르고 ATM스탁 전문가 채팅이 나올 것이고, 그 오르고 채팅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로그인을 하세요. 간단하게 무료회원 가입해서 로그인 하시면은 공개 채팅방이 나옵니다. 공개 채팅방. 자, 공개 채팅방. 공개 채팅방 하면은 공개 채팅방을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무료 채팅방입니다. 공개라는 것은 다 까불리고 다 알려준다는 얘기죠. 전문가가 바로 여기에서 무료로 전부 다 리딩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전문가 24명이나 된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 24명의 각각의 전문가들의 무료방이 여기에 다 있어요. 아예 방 제목이 무료방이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입장하셔가지고 반드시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매수 자리고, 일단 뭐 매수하더라도 좀 늦는 타이밍이라 하더라도 요 121선 밑에서는 충분히 매수 배팅이 되는 자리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LG이노텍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